이 Spotify는 음악 앱이에요. 그래서 챗GPT가 Spotify playlist를 실행시켜 줍니다. 그래서 집중 잘 되는 BGM 틀어줘. 그러면 챗GPT가 Spotify playlist를 실행시켜 줍니다. AI가 앱을 부려서 대신 일해주는 시스템이죠. 저희가 직접 앱을 열지 않아도 되고 GPT가 대신 클릭을 해주는 구조입니다. 또 질로라는 앱도 들어왔는데요. 미국판 직방, 네이버 부동산하고 똑같은 앱입니다. 미국에서 가장 큰 플랫폼인데요. 아파트, 상가, 사무실 같은 매물 정보, 시세, 임대료, 지도 위치 등 한눈에 보여주는 서비스입니다. 뉴욕의 사무실 임대 좀 찾아줘. 그러면 LA 근처에 월세 뭐 2,000달러 이하 오피스 보여줘. 이렇게 말하면 챗GPT가 질로에 직접 들어가서 실시간 매물 검색 결과를 불러옵니다. AI 부동산 비서가 생긴 거죠. 그리고 온라인 강의 플랫폼인 코세라도 들어왔는데요. AI 마케팅 배우는 무료 강의 찾아줘 라고 하면 코세라 강의 리스트를 불러와서 바로 등록 링크를 제공해주기도 합니다. 또한 부킹닷컴도 들어왔잖아요. 다음 주 암스테르담 출장용 호텔 예약해줘 라고 얘기를 하면 챗GPT가 부킹 앱에 들어가서 가격, 위치, 비교 후 추천 목록을 제공해 줍니다. 그리고 AI